아, 개 짜증나. 으, 개 덥네.
언니, 땅 꺼지겠다. 그리고 개 짜증나가 뭐야?
개가 개 짜증난다 그러지 사람 짜증난다고 하냐? 아, 말 걸지 마. 피곤해.
오늘 왜 이렇게 예민해?
자꾸 주인이 살쪘다고 뭐라 하잖아. 나 살찐 거 같아?
<clears throat> 아니, 언니 딱 보기 좋은데?
얘들아! 뭐가 아니야?
아니, 언니 살쪄 보여?
딱 봐도 살쪘구만.
넌 뭐야?
메롱.
혀 안 집어넣어?
메롱.
아, 이거 개꿀잼 가.
아, 저 새끼가. 아우.
언니, 어, 언니가 참아. 이 오빠 원래 혀가 나와 있잖아.
아, 마음에 안 들어.
언니, 어제 무슨 일 있었어?
아니, 들어봐. 어제 주인놈이 손을 한 열 번 달라고 하고 앉아 기다려 엄청 시키더니 딸랑 오이 한 조각 주더라.
대박, 진짜? 아니, 열 번이면 솔직히 소고기 한 조각은 줘야 수지 타산이 맞지. 상도덕이 너무 없는데.
심지어 자꾸 왼손 달라고 했다가 오른손 달라고 했다가 진짜 개 짜증났다니까.
진짜 짜증났겠네.
야, 누룽지. 그래서 너 오이 허겁지겁 맛있게 먹었어? 안 먹었어?
<clears throat>
맛있게 먹었잖아. 그럼 됐지.
야, 그럼 맨날 사료만 먹는데 뭐라도 줄 때 먹어야지. 안 먹냐? 지는 상추만 줘도 좋아하면서.
언니, 나 딱 알겠다. 언니 주인 다이어트 시작했지?
헉! 어떻게 알았어?
우리 주인도 그래. 자기 다이어트 시작하면 꼭 나한테도 살쪘다고 같이 다이어트 시킨다고 그러더라.
맞아 맞아. 나는 똑같고 <laughs> 자기만 쪘는데 개 어이없다니까?
너도 쪘어.
야, 너 아직 안 갔냐?
아, 그래. 오빠 좀 조용히 좀 해. 언니 기분 안 좋은 거 안 보여?
그래봤자 간식 하나 주면 풀릴 거면서.
오빠 티야?
쟨 우리만 몰라. 식구들이 다 이뻐라 이뻐라 하면서 간식도 돌아가면서 식구 수대로 주잖아. 아이고, 내 팔자야.
아니거든? 나도 관리하거든?
관리는 무슨 얼어 죽을 관리야.
아, 둘이 그만 좀 싸워라. 애도 아니고 팔 년이면 다 컸잖아.
모카야, 간식 먹자.
오야. 나 일단 갔다 올게.
갑자기 무슨 나이를 들먹이고 그러냐, 민망하게.
가만 보면 저게 제일 얄미워.
뭐가?
아니, 쟤는 먹어도 살이 안 찌잖아. 얄미워.
산책 나갈 때 우리처럼 이렇게 앉아있지 않고 열심히 뛰어다니니까 그러겠지.
뭐야, 뭐야? 너 모카 좋아해? 왜 모카 편만 들어?
아니, 말이 그렇다는 거지.
저거 봐, 저거 봐. 저렇게 맨날 간식을 먹는데도 살이 안 찐다니까.
음,
부럽다.
부럽다고만 하지 말고 너도 그만 엎드려 있고 좀 뛰어.
아, 시끄럽고. 너도 이제 진짜 가. 나 우울해졌어.
아우, 예민해, 예민해.
언니! 오빠! 이차, 짜잔! 응? 오빠, 언니 왜 그래?
너는 먹어도 살 안 찐다고 얄밉대.
야, 조용히 해라.
언니, 나 언니 준다고 이거 가져왔는데.
아, 됐어. 안 먹어.
오, 난 먹을래.
그래, 너네 둘이 먹어.
먹고 있는데 이미. 오, 맛있어.
언니, 언니도 먹어봐.
아니야, 둘이 먹어.
이미 먹고 있다니까 우린.
언니, 이거 먹어도 살 안 쪄.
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다. 이런 소리 하지 마라.
아니, 이거 고기 아니고 느타리 버섯 물로 만든 대체육이라 몸에도 엄청 좋은 거야. 진짜로.
그래?
너 안 먹으면 내가 다 먹는다. 말만 해.
<clears throat> 그럼 그냥 맛만 볼까? 우와, 이거 개맛있네. 비욘드츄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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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메이징! 우와, 이거
와, 이거 개맛있다.
이거 개맛있네?
개맛있네.